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팀장입니다. 오늘은 2월 8일 화요일 우수고객 생활 강좌가 있는 날이고 5시 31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3년 전입니다. 3년 전. 3년 전에 제 아들 은준이가 중학교 3학년 때, 성서중학교 3학년 때 일입니다. 그때 육상부도 했었고, 그리고 자기가 제일 추억에 남고 있는 제가 개인 페북에도 올렸습니다. 교육청, 대구시 교육청 주관하는 중학생들 그 축구 대회에서 성서중학교가 덜컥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대구 대표로 저 보성의 그 전국대회도 나가고, 하여튼 은준이 기억 속에는 좋은 추억들이, 친구들과의 기억들이 남아 있는데, 그때 우승을 하고 제가 뛰고 있는 우리 그 내당 FC 성인팀하고 친선 경기 한번 할까? 그러면서 이렇게 경기가 매칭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사원고등학교에서 토요일 아침에 축구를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와 제 동생과 이제 킥오프 하기 전에 또 아들내미 또 마주보고 서가지고 경기하기 전에 너가 이길 수 있겠나? 이렇게 했을 때 은준이가 했는 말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우리 전력 다하면 정말 이길 수 있어. 뭐 이기 뭐 없어 이렇게 하길래 정말 정말 예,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아이고 너 진짜 중삐리가 너가 해봐야 알았어, 이기면 얼마 줄고 이렇게 저희 동생이 삼촌이 30만원 콜 할게. 은주 오예 아들 막 30만원 이렇게 할게 붙었습니다. 대승을 하리라 예상하고 붙었는데 1대0으로 진짜 근거 이겼습니다. 그때 딱 느꼈습니다. 아, 미성년자이고 아직 무르익지 못했던 중학생이나 180 넘는 아들 막 있고 체력이 막 전후반 막 이렇게 막 전원 공격, 전원 수비, 토탈 사커처럼 이 촘촘하 해가지고 이렇게 뛰게, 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그리고 은준이가 중3 졸업하면서 했는 말이 제 기억에 남습니다. 육상부도 하고 축구부도 하면서 해보니까 아빠 운동 너무 힘들어. 그냥 나 공부할래. 그래가지고 <laughs> 경고달 갔습니다. 아, 이 얘기를 왜 드리냐. 정말 아마추어인데 축구하고 육상 잠깐 했는 은준이가 운동이 힘들다고 하는데, 어제 많은 국민들을 보셔서 정말 속상했을 겁니다.
동계올림픽 출전 중인 우리 쇼트트랙 선수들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고 지난 평창 이후에 4년 동안 정말 피땀 눈물 흘려, 이렇게 BTS 노래 제목 정말 피땀 흘려가면서 진짜 눈물 흘려가면서 연습했는 게 단 한순간에 심판의 편파 판정과 정말 이 하여튼 중국의 빙질 어쩌고 한데 어쨌든 모든 그런 운영 방식에서 정말 편파적으로 해가지고 예, 다 결승전 진출 좌절되는 이 안타까운 사건을 보면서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열받았고 정말 이 그 선수들을 생각하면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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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고 이 인터뷰도 못하고 속상한 거는 우리보다 더 할 건데 국민들이나 이 태극마크 때문에 이 정말 죄송한 마음에 그냥 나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진짜 일단 고생하셨는 우리 그 한국 선수분들 정말 일단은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고, 이 얘기를 왜 드리냐, 회사마다 다르지만 우리 현대해상은 자격증 취득 과정을 하고 교육장 1, 2, 3, 4 과정이 있습니다. 예, 이 과정 동안에 정말로 출근, 활동, 교육 잘 듣고 이렇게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지점으로 딱 올라오게 되면은 정말 합당한 대우를 받습니다. 아, 그리고 또 광장 지점은 또 더 전폭적인, 쉽게 말해서 박살나는 더 지원을 해주고, 이런 BTP 교육 그때 보여드린 24차 교육까지 이런 다른 지점이 없는 이런 쉽 교육까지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어렵고 힘든 시기임에도 경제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2월 14일 발렌타인인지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니지 맞나? 아무튼 요날 입문이 시작되고 24일 날 설계사 자격증 취득 시험이 있습니다. 예. 벌써 지점에도 두 명이 또 이렇게 입사 문의가 들어와 가지고 면접을 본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주일 정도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광고가 나가면은 이제 한 이틀 정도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많은 문의 그리고 잘 되고 있는 광장 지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해상 장팀장이었습니다.